안녕하세요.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형입니다. 네. 총 4개 메인보드 회사를 한번 모아서 업데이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ASUS, MSI, ASRock, gigabyte 이렇게 총 4개 회사를 업데이트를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는 방법은 다 기재를 해 드릴 거고요. 각 회사별로 링크 어디서 다운로드 받을지 아래에 링크를 남겨 드릴 겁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떤 보드 같은 경우에는 먼저 받아야 될 파일들이 따로 있고요. 어떤 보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업데이트를 해도 되는 그런 보드들도 있고요. 아니 이거를 뭐 하는 짓이야. 아, 이거 진짜 최악이네. 아, 너무 불편해. 참고하셔서 조금 좋은 업데이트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직접 하시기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서비스 센터 같은 데다가 메인보드를 직접 보내시면 바로 업데이트가 가능할 것이고, 많이 많이 급하시고 오실 만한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테크노마트 고고싱컴퓨터 오셔서 직접 바이오스 업데이트 받으시면 무상으로 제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뭐 저한테 구매 안 하셨어도 상관없고요. 네, 오시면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창을 하나 열어줍니다. 인터넷 창을 하나 열고 여기에 많이 쓰시는 게 네이버니까 네이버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ASUS라고 칩니다. ASUS 치시면 여기 고객지원 치면 고객지원에 드라이버 및 설명서 있고요. 다운로드 센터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모델명을 칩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델명은 B450M-A 프라임 제품이고요. 네, 이 제품 모델명을 그대로 쳐줄 겁니다. 아서스라는 이름을, ASUS라는 이름은 빼고 여기 이제 이렇게 설명서하고 기술 지원, 드라이버 툴 이런 게 나올 겁니다. 여기 지금 driver and tool로 들어가 주면 돼요. 여기 보시면 바이오스 있죠. 클릭 모두 표시를 눌러 주시면 최신 업데이트가 이 제품이네요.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를 누를게요. 다운로드 눌러서 이제 USB에다가 저장을 할 거예요. 축을 풀고 압축 풀고, 네, ASUS 프라임 1607 버전을 지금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보드 USB에 꽂아줍니다. 네, 여기서 이제 어드밴스 모드로 들어가 주고요. 어드밴스 툴로 들어가 줍니다. 툴. 네, 툴이라는 곳으로 들어가서 ASUS Easy Flash 3 Utility라는 곳으로 들어가고 via Storage Device로 해서 넥스트로 들어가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경로를 찾아줍니다. 프라임 B450M-A 아서스라는 모델, 요걸로 선택을 하고요. Read file, 진짜 읽을 거냐 그러면 yes 눌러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진짜 할 거야? Yes. 아주 본토 발음이죠. 지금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는데 마우스는 멈췄네요. 왜 멈췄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멈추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는 도중에 절대 멈추시면 안 됩니다.
와우, 다 됐어요. ASUS 제품이 뜨고요. 지금 잘 세팅이 되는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죠. 제가 최근에 지금 받았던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SUS 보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이버로 가서 MSI 코리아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이쪽으로 들어가서요. 검색을 합니다. 서치 찾아줘. 짜잔. 들어가서 여기서 바이오스죠. 바이오스 드라이버를 여기 빨간색 버튼 다운로드 하시고요. 저장. 컴퓨터 켜질 때 delete 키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다. mflash라고 돼 있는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mflash. 들어가서 너 진짜 플래시 모드로 들어갈 거냐 물어보는 건데 yes. 네, 이따 껐다 켜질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mflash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아까 우리가 다운로드 받았던 경로만 찾아주면 되는데요. 들어가서 이제 나오네. 폴더 안에다가 넣어놓으면 이게 잘 인식을 안 하나 봐요. 예. 그래서 요걸 지금 눌러서 U 파일, 이 파일로 해서 지금 할 거냐. 아까 뒷자리 18 버전이었거든요. 여기에 지금 이 얘기가 뭐냐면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 때 절대 컴퓨터 전원을 끄지 말고 리셋하지 말고 USB 빼지 말고 가만히 냅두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꼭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100%가 다 되고 컴퓨터 껐다 켜질 거예요. Del키를 눌러서 CMOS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죠. 네, 이 화면이 나오면 정상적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바이오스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서 업데이트를 또 하시고 더 하시고 싶다 그러시면 mflash 여기 모드로 들어가서 updating을 하시면 됩니다. 모드 이렇게 해서 아까 yes 누르시면 다시 그 화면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USB 준비해 주신 거 컴퓨터에 꽂아 주시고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죠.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ASRock으로 들어가시면 고객 지원이 있으세요. 고객 지원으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최신 바이오스 업데이트라고 있어요. 여기서 컨트롤 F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F. 그러면 여기 찾기가 뜨죠. 여기 이제 모델을 칩니다. 네, 여기 바로 찾아지네요. 요거 이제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자, 주목, 주목. 병원보청 안 하십니까? 자, ASRock 제품은 지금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2.0으로 안 돼 있는 사람들은 2.0으로 먼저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다시 3점대 버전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2.0을 먼저 하나 받아 놓고 이거 끝나고 그 다음 거를 할 거예요. 3점대 버전으로.
그래서 두 개를 받아야 돼요. 네, 두 개 다 지금 다운로드를 받고 있고요. 2.0, 2.0이라고 뒤에 써 있네요. D 드라이브에 2.0하고 두 개 지금 다 받아셨네요. 자, 이거를 압축을 풀고 총 파일을 두 개 받으셔야 돼요. 그냥 막 다운로드 받으시지 마시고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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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플래시 모드를 한번 찾아보죠. 툴에 update util BIOS internal flash, 여기 올라왔죠. 집중하세요. 꼭 집중하셔서 꼭 2.0 먼저 다운로드 할 겁니다. 2.0, 2.0 yes 먼저 진행을 한번 하고요. 업데이트 속도는 그래도 ASRock이 제일 빠른 것 같네요. 자, 바이오스 한 번은 다 지금 업데이트를 했고 두 번째 이제 시작합니다. 3.4 버전으로 다시 업데이트를 합니다. 업데이트가 다 됐습니다. 어우, 힘들었어요. 업데이트를 두 번을 해야 되는데 버전은 지금 3.4. 이거 오토로 되나 모르겠네. 저 지금 4개째 하고 있거든요. 어우, 슬슬 집중력이 떨어져요. 제일 나쁘게 돼 있어요 지금 보면. 예. 보면 다운로드도 굉장히 조금 안 좋게 돼 있고 개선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다운로드는 다 됐고요. 예. 관계자분들 계시면 이거 좀 편하게 좀 해주세요. 제 걸 보시진 않겠지만. 자, 오늘 마지막 제품 기가바이트입니다. 기가바이트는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죠. 네이버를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이버에서 기가바이트 블로블로 들어와서 서포터 motherboard를 누르게 되면 됩니다. B450 AORUS M, 지금 이 제품이었고요. 홈페이지로 지금 넘어오게 되고요. 다운로드가 서포트 다운 칩셋, 네, 바이오스 여기 있네요. 자, 바이오스 버전 중에 여기도 떠 있네요. F4, F40, 그러니까 F40 버전을 미리 업데이트를 하고, 예, 하라고 돼 있습니다. F40 버전을, 예, 다운로드를 먼저 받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것도 받겠습니다. F41, 41도 하나 받아보겠습니다. 그래서 32를 받은 다음에 해라. F4 0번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예. 이게 아니야? 왜? ASUS 제품, 기가바이트 제품들 같은 경우엔, 예, 엔드 버튼을 컴퓨터 부팅하면서, 예, 엔드 버튼 T플래시를 누르, 플래시 들어가서 업데이트 바이오스.
이거 너무 복잡하게 돼 있네요. 뭐 메인보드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아까랑도 속도가 똑같아요. 이거 업데이트의 업데이트 버전인데도 불구하고 아까랑도 속도가 똑같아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오늘은 바이오스 업데이트 한번 해봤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컴퓨터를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뿅!